어려운 상황에서 조금 전에 멋진 축사를 해주신 김덕현 군수님과 함께하는 예스 연천입니다. 그 예스 연천이 될 수 있기에는 또 여기 계신 우리 재경 연천 국민 회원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이렇게 분들이세요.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연천군의회 그분과 함께 해서 우리 연천군의 발전, 또 연천군의 고향을 두고 타지에서 생활하고 계신 한 분 한 분의 또 발전을 위해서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지원 조례가 있으니까 그래서 아마 우리 집행부에서도 우리 출향인들에 대한 향후날과 밝은 미래를 응원드리고요. 또 한 분 한 분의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이십니다. 제가 삼선으로서 저희 처음에 초선 때 와서 이제 인사드렸던 때가 납니다. 약 한 9년 전인데 그때보다도 또 더 건강한 모습을 보면서 마음으로 참 감사합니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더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우리 재경국민 연천의 무궁한 발전을.
윤종영 경기도 의원님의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앞으로 4년 동안 연천군과 경기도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라고 우리 연천 국민이 뽑아준 연천 출신 윤종영 도의원 다시 한번 정중하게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 저를 초대해 줘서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또 인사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더더욱 고맙습니다. 우리 재경연천군민회가 1986년부터 지금까지 36년에 걸쳐서 기나긴 역사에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김덕현 군수가 새로이 취임을 해서 담대한 도전, 오케이, 예스 연천을 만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저도 도의원으로서 우리 김덕현 군수를 도와서 정말 연천이 큰 재도약을 할 수 있는 큰 부흥의 시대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명밖에 없습니다. 과거에는 2명이 있었는데 도의원 혼자가 외롭고 힘듭니다. 그렇지만 경기도에 가서 기죽지 않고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경기도민의 상임 부장님을 앞으로 모셔서 격려의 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민회 상임부회장을 맡고 있는 신현태입니다. 오늘 여러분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제가 연천을 생각할 때는 남포국수라는 상호 이 브랜드를 가진 연천 쌀을 생각을 합니다. 저도 4대 5대 경기도의원을 지냈고 16대 국회의원을 지냈는데 제가 경기도 관광공사 사장 시절에는 매일 연천을 소개할 때 남포국수 쌀을 소개했습니다. 그만큼 우리 제일 경기도 지역의 제일 최북단에 있는 이 연천군이 도민의 사랑을 받고 함께하는 이러한 지역이 되기를 그런 뉴스레터를 만들어서 회원 여러분에게 도민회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민회는 연천군민회와 마찬가지로 16,000여 명의 장학생에게 1년에 4도 집이 먼 학생들이 대학을 다닐 때 어려움을 겪지 않는 식사를 제공하며 잠을 잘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 지역에서 인재를 잘 만들어서 우리 지역이 경제적으로 활성화되고 어려움 겪지 않고 우리의 미래가 보장될 수 있도록 힘을 모으는 그 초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내에서 추천하는 학생 2명에 대해서는 무조건 장학금을 지급을 하도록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내 36개 시군민회 회장님이 추천하시는 장학생들에 대해서는 대학생들이 해외 유학을 갈 때 1년에 5천만 원씩 한 2명 내지 3명을 해외로 보내서 새로운 기술과 또 해외 경험을 쌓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경기도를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달라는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경기도 내에는 많은 대학이 있는데요. 이 대학의 학생들이 연구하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반도체라든가 AI라든가 또 나노라든가 우리 국민 생활이 앞으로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이러한 연구를 하고 있는 대학원 학생들에게 연간 3천만 원씩 4, 5명 지정을 해서 더 좋은 연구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잘 살아갈 수 있는 먹거리를 개발할 수 있도록 우리 도민회에서 노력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우리 회원 여러분께서 하셔서 함께하는 도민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2023년 새해에는 여러분 연천군민 회원들의 가정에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시오나 시간 관계상 이 정도에서 마치게 됨을 양해해 주시기 바라면서 다음을 진행하려 합니다. 다음은 회무보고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회의 서류 세 번째 장에 있는 회무보고와 여섯 번째 장에 있는 결산서를 함께 보아주시면 감사합니다.
책임자에게 질문하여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감사 결과 회비 찬조금 등 수입 부분 120만 543원과 지출 부분 226만 900원에 있어서도 정확하게 집행되었으며 각종 전표와 서류가 작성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본 모두 적정하게 작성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2022년 11월 19일 재경연천군민회 감사 박세원.
네, 박세원 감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안건 토의 순서입니다. 방금 보고드린 결산서의 승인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결산 내역에 의의가 없으시면 동의와 재청 그리고 승인을 박수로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임기 만료된 임원 선거에 관한 건은 상정하겠습니다. 이번 안건은 유상규 부회장님 임시장으로 모셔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상규 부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한 번 더 나오게 됐습니다. 지금 시간은 차기 회장 선출에 관한 건입니다. 기존에 한희서 회장님께서 2019년부터 두 번을 연임해서 2006년까지 4년을 이제 회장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동안 이제 코로나 관계로다 재경군민회 활동이 좀 원활하지도 못했고 여러 제한도 많이 있었습니다. 지난 10월 15일 날 임원들이 좀 모여가지고 차기 회장 선출해 가는 걸 협의를 해서 우리 한희서 회장님을 한 번 더 추대를 해서 재경 연천군민회를 이끌어달라 하는 이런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우리 한희서 회장님을 차기 회장으로 다시 선출해서 일을 좀 맡기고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차기 회장으로 한희서 현 회장님을 추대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2023년, 2024년까지 하는 차기 회장으로 한희서 현 회장님이 추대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방금 전에 우리 권영백 고문님께서 말씀을 하셨듯이 사실은 제가 4년을 코로나 시대에 물론 크게 활동한 것도 없이 그렇게 지나갔지만 저도 지금 내려놓고 싶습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임원회에서 제가 고사를 하니까 여러 어르신들께서 지금 별로 활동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현재 뚜렷하게 이렇게 바톤을 이어받을 사람이 없다고 그래서 제가 다시 이렇게 오늘 이렇게 차기 회장보다 이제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됐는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고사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어르신들의 뜻을 받드는 그런 마음에서 이렇게 저도 다시 선출된 것을 일단 수용을 하고 2년 뒤에는 아주 훌륭하신 그러한 또 후배 이제 회장님이 탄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정팀이 이 자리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분들을 모셔서 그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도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는 내년부터 고향사랑 기부금에 관한 법률 및 시행령에 따라서 전국적으로 시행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기부금 모금을 통한 지방재정의 확충과 지역 특산품을 답례품으로 제공함으로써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 세부 내용을 말씀드리면 기부자는 모든 개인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부할 수 있는 곳은 주소지가 아닌 이외의 모든 시군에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는 연천군이 주소인데 연천군이 주소인 연천군민이면 연천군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연천군을 제외한 동두천이나 제주도나 이런 식으로 다른 지자체로 할 수 있는 제도이고, 그리고 연간 500만 원까지 기부할 수 있습니다. 그 기부할 수 있는 기부 방법은 온라인을 통해서 고향사랑 이음 그 시스템을 통해서 하거나 또는 농협 창구에 가셔서 기탁서를 작성함으로 해서 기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부를 하신 분에 대해서는 그 지역 내에서 생산한 생산품을 답례품으로 제공하게 되는데 그 기부금의 30% 이내에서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10만 원의 기부금을 하셨을 때에는 3만 원 이내에서 저희가 답례품으로 제공하고자 하는 물품 중에서 선택하여서 제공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내년도에는 연천군에서 제공하고자 하는 답례품은 쌀, 콩, 율무, 인삼, 소고기, 돼지고기 등 18개의 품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함께 유가증권을 이제 저희가 제공할 수 있게 되는데 연천사랑 상품권, 한탄강 캠핑장 숙박권 등 숙박권도 이제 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소득세를 내시는 분들에게는 소득세 공제를 해드리는데 10만 원 기부금까지는 100% 전액 세액 공제를 해드리고 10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16.5%의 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해서 만든 기부금에 대해서는 기금으로 별도 설치를 해서 저희 연천군의 주민복리 증진 사업으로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저희가 나눠드린 유인물의 고향사랑 이음 시스템을 통한 기부 절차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 같이 앞으로 나오셔서 기념 촬영을 하는 순서입니다.
그래서 연천군에서는 아주 재원이.